도쿄 디즈니랜드의 교훈. 경제학의 아버지 아담 스미스가 인간의 행복에 돈만큼 중요한 요소가 없다고 말했다면 누구나 그러려니 할 것이다. 그런데 심리학자인 프로이트조차도 삶에서 돈의 가치를 가장 높이 여겼다. 나도 물론 목숨이나 건강을 제외하면 돈만큼 중요한 것을 알지 못한다. 2002년 한일 월드컵이 열리던 해 처음으로 장기 해외 연수를 떠났다. 아는 일본 교수가 주선하여 일한 문화교류기금의 지원을 받아 도쿄 동북쪽 센다이에 있는 도호쿠 대학에서 여름방학 동안 석 달 가까이 머물렀다. 마침 연수 전에 일본의 자매결연 대학 교수 한 분을 알게 됐는데 연수 기간에 꼭 자기 학교를 방문해달라며 나와 우리 식구를 초대했다. 그렇게 해서 이바라키 그리스도교 대학을 방문하게 되었다. 방문 첫날 학교를 둘러보고 학교의 게스트하우스에서 묵었다. 설립자인 미국인 선교사가 살았던 미국식 목조 건물로 바닷가에 자리 잡은 아담하고 예쁜 하얀 집이었다. 시골 학교답게 교수는 초밥을 사오고 인정 많은 학생들은 옥수수를 삶아와 늦은 밤까지 담소를 나누고 피아노를 치며 노래도 불렀다. 이튿날은 초청교수 집에 들러 근처 호텔에서 자야 했다. 저녁 무렵 호텔로 갈 때가 다 되어 그 교수가 호텔을 예약해주겠다며 호텔은 싼 데가 좋겠지요 하고 물었다. 갑작스런 질문에 어떻게 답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아 그렇다고 답했다. 그가 예약해준 호텔에 도착해보니 한국에서 보기 힘든 험한 방이었다. 벽에 미국 영화 실베스터 스탤론의 대형 브로마이드가 붙어있어서 이 자리에 어울리지 않게 왜 이게 있나 들춰봤더니 벽에 큰 구멍이 나 있었다. 한여름 더위에 사방이 막힌 방이라 덥고 갑갑해서 에어컨을 켰더니 낡은 창문형 에어컨이 덜덜덜 둔탁한 소리를 내며 돌아갔다. 비록 하룻밤이지만 견디기 힘든 곳이었다. 더군다나 초등학교 1학년생 큰아이와 돌이 갓 지난 둘째도 함께였다. 큰아이가 어차피 잠깐 자고 새벽에 나갈 테니까 그냥 자자며 도리 아빠를 위로했다. 이로부터 20년 이상 이분과 인연을 이어오며 피차 많은 것을 깨달았다. 나는 일본을 전혀 모르는 국문학자고 그는 한국을 전혀 모르는 일문학자여서 초기에는 서로 오해가 많았다. 이날도 그분은 가난한 한국 교수의 주머니 사정을 염려해서 싼 호텔을 구해준 것인데 우리 사정이 그런 방에 자야 할 정도로 어렵지는 않다는 걸 몰라서 그랬다. 또 싼 호텔방 상태가 그리 험한 줄은 본인도 그날 처음 알았던 듯했다. 서로 사정을 몰라 생긴 일이었다. 다행히 상대를 인간적으로 신뢰했기에 관계가 깨지지 않고 더욱 돈독해졌다. 다음날 새벽 일찍 그분은 우리 식구를 도쿄 디즈니랜드로 데려다 주겠다고 차를 몰고 왔다. 아침에 츠쿠바를 출발하여 고속도로를 탔는데 어찌나 정체가 심하던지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넓은 주차장이라는 농담을 주고받았다. 놀이동산에 도착하니 이미 개장 시간을 훌쩍 넘긴 때였다. 입장권을 구하려고 보니 대기하는 사람들이 장사진을 이루고 있었다.
밤새 낡은 에어컨 바람을 맞은 둘째는 감기로 코를 훌쩍였다. 우리 식구들 컨디션만 고려하면 어디 가서 쉬어야 했지만 어떻게 온 곳인데 그냥 돌아가려 싶었다. 비싼 입장료를 치르고 늦게 디즈니랜드에 들어가 얼마 놀지도 못하고 나와야 할 판이었다. 입장료가 아까웠다. 겨우겨우 놀이동산에 들어가니 웬걸 안쪽은 그리 붐비지 않았다. 놀이동산 안내서와 지도를 챙겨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많이 놀이기구를 타고 즐길 수 있을지 공부했다. 아이들을 대신해 아빠가 연구해서 동선을 짜야 했다. 동선을 짜는 시간도 아까워서 가까운 데 있는 탈 것을 기다리면서 정신을 집중하여 안내서와 지도를 읽고 분석했다. 연구를 끝내고는 서둘러 유모차를 밀어 바쁜 걸음으로 다음 놀이기구를 향했다. 놀이기구 앞에서 한참을 기다렸다가 아이들이 타고 내리면 바로 다음 놀이기구를 타러 갔다. 대기가 곧 휴식이니 한가로이 따로 쉬면서 시간을 보낼 수는 없었다. 놀이기구를 하나둘 타면서 조급증이 좀 가라앉으니 주변 일본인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다같이 비싼 돈을 내고 들어왔을 텐데 그들은 놀이기구를 탈 생각이 없어 보였다. 놀이기구보다는 군데군데 위치한 선물 가게에 손님이 훨씬 많았다. 놀이동산 치고는 꽤 분위기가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느긋하게 맥주를 마시는 사람도 적지 않았다. 용인 에버랜드 같은 한국 놀이동산에 가면 곳곳에서 들리는 본전을 뽑아야지 하는 말도 들리지 않았다. 순간 내가 무엇을 하고 있나 싶었다. 한번 타고 내려오면 그만인 롤러코스터를 왜 타려고 하는 거지? 아내는 무서운 걸 싫어하고 아이들은 어려서 그리 즐기지도 않은 것을 인당 5만원짜리 자유이용권을 샀고 놀이기구를 따로 한번 타는 데는 얼마니까 놀이기구를 일정 횟수 이상으로 타야 본전을 뽑는다는 계산이 나왔다. 그런 생각을 하니 자연 무리하게 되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놀이동산을 즐기러 온 관광객이 아니라 본전이라도 찾으려는 채권자가 되어버렸다. 일본인이라고 자유이용권 액수를 신경 쓰지 않을 리 만무하지만 놀이동산을 즐기는 방법이 우리와 다른 듯했다. 이후 나의 여행 셈법이 바뀌었다. 얼마를 지불했는지에 집착하지 않고 내가 추구하는 의미와 가치를 극대화하는 방식을 찾으려 했다. 아이들을 데리고 한국에서 놀이동산을 다시 찾을 때는 아이들에게 알아서 놀이기구를 골라 타게 했고 나는 그 아래에서 아내와 느긋하게 맥주를 마셨다. 초저녁 가을바람이 신선한데 잘 가꾸어진 정원을 바라보며 시원한 맥주를 마시니 행복감이 밀려왔다. 2000년대 초 한동안 조기 해외 유학 붐이 일었을 때 어떤 친구가 내게 충고했다. 2000년대 초 한동안 조기 해외 유학 붐이 일었을 때 어떤 친구가 내게 충고했다. 한국에서 아이들을 교육시켜서 무슨 미래가 있겠느냐며 아이들을 외국으로 보내라고 권했다. 경제적으로도 아이들을 유학 보낼 형편이 못됐지만 친구에게 미래의 불확실한 행복을 위해 현재의 확실한 행복을 희생하고 싶지 않다고 했다. 설령 돈이 있다 해도 아이들을 외국에 보내 자발적 이산가족이 될 생각이 없었다. 그 친구와 나는 인생의 셈법이 다르다 할 수 있는데 나는 더 현실적이고 현재의 무게를 둔 셈법을 택했다. 돈 계산도 중요하고 미래도 중요하지만 당장의 현실은 그 이상으로 중요하다. 도쿄의 놀이동산에서 내 인생의 가치 계산을 다시 했다.